안녕하십니까, 도담부동산 김윤숙입니다. 경상북도 고령군 개진면에 있는 공장 소개해 드릴게요. 육억 오천만 원의 신축급 아주 좋은 공장이거든요. 입지도 좋고 진입로도 확보되어 있는 이 공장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육억 오천만 원에 나온 이 공장요. 위치는 경상북도 고령군 개진면에 위치해 있습니다. 토지 크기는 천오백구십일 미터 제곱, 약 사백팔십일 평 정도 되고요. 삼 점 삼 미터당 평당 약 백삼십오만 원에 아주 좋은 금액으로 나왔습니다. 이십 미터 도로에서 십 미터 도로 진입로 확보되어 있는 공장이고요. 지목은 공장 용지에 계획관리지역으로 성장관리계획구역으로 지정이 됐기 때문에 어, 가치 상승 기대되는 지역이고요. 그래서 건폐율 사십의 용적률 백이십오 퍼센트가 나옵니다. 현재 건축물은요, 단층 건물로 삼백구십구 미터 제곱, 약 백이십일 평 정도 되고요. 어, 일반 철골 구조의 제조업으로 용도가 지정이 됐습니다. 주차 넓게 가능하고요. 마당이 넓기 때문에 물건 적치 가능하고, 어, 이십이 년도에 사용 승인이 됐습니다. 입지 한번 보겠습니다. 최적의 산업 입지 조건을 갖추고 있는데요. 고령군 개진면 직리에 위치한 이 위치는요, 개진산업단지 인근입니다. 이십 미터 도로와 십 미터 진입로가 확보되어 있어서 대형 차량이라든가 트레일러, 어, 뭐 출애라 모두 진출이 편리하고요. 또 경사도 없기 때문에 아주 편리합니다. 인근 산업단지로 보면 개진 일반 산업단지가 있고요. 양정공단, 반운공단, 열매산업단지 등 산업벨트가 형성되어 있는 지역입니다. 주변 산업단지와의 연계성이 뛰어나서 물류 및 제조업 운영에 최적화된 환경을 제공합니다. 매물의 특징 보겠습니다. 먼저 신축급 공장입니다. 이십이 년도 준공이 됐고요. 철골 구조로 내부 외부 관리 상태 아주 좋아요. 그래서 즉시 입주 가능하고 이십이 년도에 준공된 신축 건물로 별도의 리모델링 없이, 어, 수리 비용 없이 바로 즉시 사용 가능하다는 거. 두 번째, 물류 최적화 꼽을 수 있습니다. 이십 미터 도로 접근성 우수하고요. 대형 컨테이너나 트럭 및 화물차 출입 용이합니다. 진입, 넓은 진입로와 도로 연결성이 뛰어나기 때문에 물류 운영에 최적화되어 있고요. 넓은 부지와 효율적 건축, 우리가 또 세 번째 꼽을 수가 있습니다. 사백팔십일 평의 대지와 백이십 평 건물로 건폐율 사십에 용적률 백이십 퍼센트. 그래서 향후 활용도 높고요. 추가 건축 확장 다 가능합니다. 사업 성장에 따른 공간 확보가 용이합니다. 매물의 포인트 보겠습니다. 초기 투자 비용 절감할 수 있습니다. 신축급 공장으로 별도 리모델링, 별도 수리 비용 없이 바로 사용 가능하고요. 가치 상승 기대 지역입니다. 인근 산업단지에, 어, 직접 효과로 임대 수요 및 자산가치 상승 예상되고요. 성장관리 계획구역으로 지정이 됐기 때문에 이 또한 장점이 될 수 있습니다. 물류 거점 입지입니다. 대구, 성주, 고령권역 물류 중심지로서 전략적 위치고요. 경쟁력 있는 가격입니다. 삼 점 삼 미터당 백삼십오만 원의 합리적인 매매가라는 거. 이 매물은요, 신축 건물의 장점과 전략적 위치, 합리적 가격이 결합된 아주 우수한 매물인 거 기억해 주시고요. 추가 정보나 현장 답사를 원하실 때는 언제든지 도담부동산으로 연락 주시고요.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여기까지 도담부동산 김윤숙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